평범한 일상 속에서 갑자기 느껴지는 미묘한 불편함. 오랜 친구 A와의 대화 중 이유 모를 피로감이 밀려옵니다. A의 웃음 뒤에는 비꼬는 어조가, 과도한 신체 접촉에는 계산된 무언가가 느껴집니다. 이 순간부터 주인공의 관계에 검은 그림자가 드리우기 시작합니다. A는 공개적인 장소에서만 과장되게 친절한 모습을 보입니다. SNS에는 주인공과의 우정을 과시하는 글을 올리지만 실제 대화에서는 냉담한 태도를 보이죠. 이런 이중적인 행동은 나쁜 본성을 가진 사람의 첫 번째 특징입니다. 그들은 상황에 따라 얼굴을 바꾸는 가면을 쓰고 있습니다. A는 주인공의 성과를 의도적으로 폄하하며 열등감을 유발합니다. 너도 잘했지만 나는 이라는 패턴으로 대화를 마무리하는 것이 A의 습관이 되었죠. 이는 나쁜 본성의 두 번째 특징인 열등감 전가입니다. 상대방을 작아지게 만드는 것으로 자신의 우월감을 채우려는 심리입니다. A는 자신의 실수를 주인공 탓으로 돌리는 데 능숙합니다. 내가 오해한 거야 라는 말로 상황을 뒤집는 것이 A의 특기죠. 이것이 나쁜 본성의 세 번째 특징인 피해자 코스프레입니다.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상대방을 가해자로 만드는 교묘한 심리 조작입니다. A는 주인공의 약점을 파악해 죄책감을 유발합니다. 너 때문에 우울해라는 말로 조건을 제시하죠. 이는 나쁜 본성의 네 번째 특징인 정서적 착취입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인질로 삼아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심리적 학대에 가깝습니다. 주인공이 여러 번 도와준 후에도 A는 배신을 합니다. 주인공의 비밀을 다른 사람들에게 유출하는 것이죠. 이것이 나쁜 본성의 다섯 번째이자 가장 냉혹한 특징인 은혜 무시입니다. 도움을 준 사람에게 가장 먼저 피해를 주는 것이 이 유형의 본질입니다. 주인공은 A의 행동을 분석하며 다섯 가지 특징이 모두 일치함을 깨닫습니다. 노트에 체크리스트를 작성하며 객관적으로 바라보죠. 나쁜 본성을 가진 사람은 자신의 행동이 잘못됐다는 인식이 없습니다. 오히려 문제를 제기하는 상대방을 공격 대상으로 삼는다는 사실도 알게 됩니다. 주인공이 A에게 문제를 제기하자 A는 순식간에 차가운 표정으로 변합니다. 내가 뭘 안다고라며 역공에 나서죠. 이 반응은 나쁜 본성을 가진 사람이 변화할 가능성이 거의 없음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기보다 상대방을 더욱 학대하는 방식으로 대응합니다. 주인공은 A와의 관계를 단절하기로 결정합니다. SNS 차단과 함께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죠. 전문가들은 나쁜 본성의 사람에게 설명이나 정당화는 통하지 않는다고 조언합니다.
오히려 감정적 결말을 원하는 그들의 게임에 휘말리지 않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시간이 지나 주인공은 더 건강한 인간관계를 형성합니다. A에게서 배운 5가지 특징을 통해 새로운 사람들을 판단하죠. 나쁜 본성의 사람은 바꿀 수 없지만 우리의 경계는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유독성 관계에서 벗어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